J'ai compris
오늘은 아담하지만 아주 맛있는 서울 공덕에 위치한 커피 맛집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à tes vues, fais de moi ta maîtresse, loin de nous.
언덕커피. 메뉴판은 밖에서도 볼 수 있게 전시되어 있었고요. 저희는 시그니처 커피인 언덕커피와 오곡 라떼를 주문하였습니다. 젊으신 사장님께서 음료를 준비해 주시는 동안 우리는 가게를 둘러보았어요.
Et je n'ai qu'une envie, près de toi, là tout près, vivre toute ma vie, que mon cœur soit le tien,
원두는 직접 사장님께서 꼼꼼하게 선택하셨다고 하는데요. 젊으신 사장님의 선택을 믿고 기다려봅니다.
soit le mien, et que toute ma chair soit tienne.
우와, 정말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기대돼요. 커피는 부드러운 크림에 정말 깔끔하고 여운이 남겨지는 뒤향이 있었고요. 오곡라떼 역시 우유와 함께 잘 어우러져서 오늘 먹지 못한 아침 대용으로도 안성맞춤이었습니다.
Que ton cœur amoureux vient chercher ma.